안녕하세요, 에브입니다. 오늘은 저번 투표 1위였던 아트록스입니다. 그리고 이번 상대는 후픽으로 나온 하드 카운터 50입니다. top을 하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실 텐데 top은 후픽을 잡는 사람이 이깁니다. 상대가 원챔 유저라면 모를까 tier가 올라갈수록 상대는 후픽으로 하드 카운터만 뽑습니다. 챔피언 폭이 중요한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하드 카운터는 뽑으면 상대를 무조건 이기니까요. 그냥 카운터가 아니라 하드 카운터를 역으로 이기려면 최소한 500점 이상의 실력 차이가 필요합니다. 결국 하드 카운터를 상대하는 방법은 딱 두 가지 뿐입니다. 첫째는 갱을 부르는 거고, 둘째는 아무 지원을 받지 않고 손해를 최소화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두 번째 방법을 선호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불리한 라인에서 갱을 불렀을 때 역갱으로 게임이 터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손해를 최소화한다는 건 결국 top은 진다는 소리 아닌가요? 맞습니다. 대신 다른 후픽을 잡은 라인에 힘을 실어주면 됩니다. 어차피 top은 CS 몇 개 차이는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50은 1렙이 강하니 최대한 딜교각을 주지 않습니다. CS 한 개 더 먹으려다가 목숨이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 1렙 딜교를 안 당했기 때문에 2렙 WE 딜교도 빼방패로 어느정도 상쇄할 수 있습니다. 타워까지 라인을 당기면 50 같은 근접 챔프는 견제를 할 수 없습니다. 이번 판은 정글 bottom이 후픽을 받았으니 분명히 주도권이 있을 겁니다. 어느 라인이든 후픽이 중요하지 않은 라인은 없습니다. 한번 라인이 타워에 박히면 다시 밀리게 되는데 이때 라인을 천천히 밀어서 미니언을 쌓고 미니언의 힘으로 상성을 극복해줍니다. 역시 bottom 주도권을 통해서 이득을 봤습니다. 미드도 텔로 잘 커버해줬네요. 이렇게 타워 앞에 라인이 걸쳐져 있을 땐 불리한 상성이라도 딜교를 걸어도 됩니다. 원거리 미니언이 많아서 들어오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상대가 가까이 붙을 수 없다면 아트록스가 이득입니다.
결국 미니언과 뼈방패의 힘으로 극초반 라인전을 무난하게 가져갔습니다. 역으로 압박을 하는 상황에 이블린이 왔습니다. E를 앞으로 쓰지 않았다면 살 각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 분명히 제 실수입니다. 갱을 당한 건 굉장히 아쉽지만 불리한 라인에서 상대 정글을 불러냈기 때문에 다른 라인이 더 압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저는 복귀텔을 탔고 오공은 텔을 아꼈습니다. 이것도 제가 갱을 당한 탓입니다. 대신 오공이 걸어오는 동안 시간이 생겼기 때문에 미드에 힘을 실어줍니다. 어차피 라인전은 이길 수 없기 때문에 다른 라인을 도와줘야 게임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오공은 이동기가 두 개나 되기 때문에 거리 조절을 해야 하는 아트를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역시 상성 때문에 라인이 그대로 타워에 박히고 오공만 텔각을 봅니다. 하지만 top이 불리한 만큼 bottom도 유리했기 때문에 오공이 텔을 썼음에도 반반 교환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갱을 당하지 않았다면 똑같이 텔을 타줬을 텐데 제 실수로 비롯된 일입니다. 이번에도 이블린은 top의 위치를 보여주네요. top을 이기진 못하니까 최대한 상대 지원을 흡수해야 합니다. 이블린이 top에 오는 동안 에코도 성장을 했기 때문에 또다시 bottom에서 이득을 봅니다. 롤에선 모든 행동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bottom 싸움에 이블린이 안 보였으니 이블린은 아마 전령이겠죠. 결국 위쪽과 아래쪽을 갈라서 하는 게임이 되었기 때문에 덜 터지는 쪽이 이깁니다. 오공이 미아일 땐 빠르게 밀어주면 안됩니다. 방금 장면으로 왜 하드 카운터인지 아셨을 겁니다. 제가 Q가 빠졌긴 했지만 Q가 있었더라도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을 겁니다. 하드 카운터를 상대로는 조금만 방심해도 킬각이 나오기 때문에 CS를 살짝 포기하더라도 솔kill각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상대 정글이 위쪽 게임을 했는데도 1, 2영에 CS 81개면 나쁘지 않습니다.
상대가 집간 틈을 타서 시야도 잡고 성장도 따라가 줍니다. 오공이 선혈이 뜨긴 했지만 카르마가 올라와 줬으니 이번 타이밍에 잡아야 합니다. 이번 로밍도 그렇고 상대 서포터는 현재 리브 샌드박스 소속인 조커 코치님인데 막내 현진님이 굉장히 잘 해주시네요.
막내 현진, 막내 현진, 막내 현진.
위험한 타이밍을 덕분에 잘 넘겼으니 감사 인사를 해줍니다. 이번엔 에코가 위쪽이고 저도 선혈포식자가 나왔으니 조금 적극적으로 해줍니다. 이것도 아까 50의 궁 타이밍을 잘 넘겨서 가능한 일입니다. 이번엔 윗정글에서 싸움이 났으니 바로 가줍니다. 한타는 아트록스가 50에게 크게 밀리지 않습니다. 이번엔 바루스가 절 살려주네요. 핑으로 감사 인사를 해줍니다. 덤불조끼가 뜨면 선혈 50의 힘이 살짝 빠집니다. 물론 그래도 세긴 셉니다. 비에고가 텔을 타줬으니 애쉬까지 잡아줍니다. 결국 top bottom 중엔 top이 더 잘 버텼고 승기는 저희 팀이 잡았습니다. 그대로 내려가서 에코까지 도와줍니다. 상대의 치감이 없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아트가 탱커보다 더 단단합니다.
정글이 죽었지만 일단 바론부터 먹어줍니다. 제가 죽더라도 팀이 최대한 킬을 많이 따는 게 좋습니다. 캐리력도 중요하지만 불리할 때 버틸 수 있는 능력도 중요하다는 걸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팀이 못하면 어떡하냐고요? 그럼 져야죠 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